안녕하세요, 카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예전에 매입했던 차량 중에 또 인기 있었던 차량이 있었는데요. 바로 벤츠 GLE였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의 어떤 SUV의 전성기를 시작했던 이제 그런 시작 스타트 포인트에 있었던 그런 모델들이라서 아마 또 눈여겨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이 매물은 2017년식 매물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1000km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외장 컬러는 인기 있는 화이트 컬러입니다. 일단 내장 컬러 같은 경우에는 벤츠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다양성이 많이 없어서 이제 보통 블랙 시트가 많고요. 조금 희소하지만 이제 브라운 시트, 그리고 정말 너무 극희소하게 이제 뭐 베이지 시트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차량은 무난하게 블랙 시트를 보유하고 있는 그러한 매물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외장 화이트 컬러라서 깔끔한 편에 속하는 것 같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벤츠 GLE 저희 실내 안에 들어와 봤습니다. 뭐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GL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 그 W266 모델, 그리고 이제 C클래스 뭐 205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212 이런 것들이 실내 플랫폼을 이제 공유하고 있는데 그냥 딱 벤츠 정형화된 그런 실내 디자인인 것 같고요. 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승차감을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실제로 운전을 해봤을 때는 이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X5 F바디랑 이제 많이 비교를 하실 텐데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토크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뭐 이거는 사실 지금의 벤츠 미션까지 왔을 때도 똑같은 얘기지만 지금 이때 연식을 생각해 봐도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주행 질감을 선사해 준다는 거, SUV지만 그러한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쪽부터 보시게 되시면 전동 시트 버튼 여기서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윈도우 버튼들, 여기 이제 사이드미러 전동 접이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계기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핸들 리모컨 한번 보시면은 뭐 통화, 블루투스 이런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내비게이션 화면도 있고, 여기 이제 여기서도 이제 통화나 이런 버튼들 조작하실 수가 있고요. 미디어 버튼들 조작하실 수 있고, 밑에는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풍 시트는 없고 열선 시트만 양쪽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GLE 2열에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대형급 SUV라고 봤을 때 지금 주먹 두 개가 들어가고도 살짝 남는 그런 이제 공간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열선 시트는 양쪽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GLE는 이제 쿠페형과 일반 박스형 모델이 있는데요. 이 모델은 이제 쿠페형이 아니라 일반 모델인데, 일반 모델의 장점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전고가 좀 높아서 이제 머리도 주먹 한 개가 들어가고도 살짝 남는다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GLE 트렁크 공간입니다. 일단 생각보다 동급 대비해서 굉장히 와이드한 그런 공간감을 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만져보면 <laughs> 공간은 비슷하지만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이쪽이 볼록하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해 보면 뭔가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시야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공간은 깔끔하게 잘 빠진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벤츠 GLE 250d 4MATIC이었습니다. 벤츠 GLE 모델을 보시는 분들 중에 17년식 이상을 보시면 아마 250d 매물들이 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일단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까지 많이 내려와서 수입차 SUV를 보신다고 하시면 연식과 주행거리 뭐 노멀한 상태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델도 있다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광고가는 현재 3,300만 원입니다. 하지만 역시 저희 카플래너 유튜브를 보시고 오셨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3,200만 원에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벤츠 GLE 이 모델 역시 저희 직접 매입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수료나 이런 것들은 들어가지 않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취등록세나 뭐 상사 매도비 이런 것들 기본 부대 비용만 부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좋은 차량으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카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